어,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기운을 설명할 때 어, 생장수장이라는 이제 말을 쓰는데요. 어, 흔히 쓰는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익숙하진 않으실 거예요. 설명을 해드리면, 자, 생은 음, 태어난다, 아, 난다라는 뜻이고, 여름의 장은 기른다, 길러진다라는 뜻이고, 가을의 수는 수렴한다, 어, 갈무리한다라는 뜻이고, 겨울의 장은 저장한다는 뜻입니다. 어, 가을의 수는 이제 몸 안으로 수렴한다, 어, 가지고 있는 영양분을 몸 안에 가둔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어, 예전에 보면 예로부터 가을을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아마 어, 옛부터도 이런 이제 가을의 기운을 잘 알았던 것이 아닌가 합니다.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여름보다는 가을이 조금 더 기온이 서늘해지죠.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서 차가워지는 기온에 대응하기 위해서 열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열을 발생시키면 몸의 에너지 소모가 늘어나고 조금 더 빨리 배고파지죠. 이런 이유 때문에 음식을 더 먹게 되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 영향도 있습니다. 햇볕을 길게 쬐 수 있으면 이제 세로토닌이 많이 나오는데요. 여름보다는 가을이 해가 짧기 때문에 세로토닌이 적게 나오겠죠. 이것이 식욕을 조금 더 늘어나게 하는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름에 지나치게 더운 날씨는 몸의 원기를 손상시키고 혈액순환을 저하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가을에 다소 선선한 날씨는 혈액순환을 보다 빠르고 쉽게 해주기 때문에 위장관에도 혈액이 잘 통하게 되고 소화액의 분비도 좀 더 편하게 되기 때문에 소화가 좀 더 부드럽게 잘 되는 느낌, 음, 그런 것들 때문에 가을철에는 어, 입맛도 돋고 소화도 좀 잘 되는 느낌, 아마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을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